왜 예수님을 믿어야 하는가? 이 시대의 특징은 다원주의 시대입니다. 한자로 쓰면은 많을 다자, 어떠면 자, 어뜸 가는 것이 많다는 것이죠. 진리의 절대성보다도 상대성을 강조하고 이성보다 감성을 더 중요시합니다. 그래서 아무리 잘 만들어도 디자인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그 물건은 안 팔리게 되어 있습니다. 이 다원주의가 종교에 적용되면 종교 다원주의가 됩니다. 즉 하나님은 각 시대를 따라서 구원받을 사람을 보내셨다. 예를 들어서 시대를 따라서 공자를, 석가를, 예수를, 마호메트를 보냈다. 그러니까 결국은 종교는 뭐냐? 진리는 하나인데 하나인데 만법귀일이다. 예를 들어서 백두산에 있는데 오른 등산로가 A, B, C 여러 코스가 있지 않느냐? 정상에서 만나지 않느냐? 결국 종교는 하나의 등산로이고 진리는 하나다. 이것이 바로 종교 다원주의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 종교 다원주의를 분명히 부정하고 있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에 천하 인간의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구원의 이름이라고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이런 종교 다원주의 시대에서 우리가 예수 믿어야 구원받습니다. 예수 믿어야만 됩니다. 이렇게 말하면 굉장히 국소적이고 이기적이고 폐쇄적인 사람을 보일 수 있지만 성경이 그렇게 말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인간의 사색, 추리 사색이 아니라 계시 의존 사색, 성경에 근거해서, 근거해서 생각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성경 말씀을 근거로 그렇게 선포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왜 예수를 믿어야 하는가? 많은 사람들이 교회 다니면서도 종교생활을 하고 있고 왜 예수를 믿어야 되는지 모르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 가는 것을 싫어하고 혹은 또 뭐 성경 공부하는 걸 싫어하고 이러는데 그것은 몰라서 그래요. 몰라서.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왜 예수를 믿어야 하느냐 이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그래 먼저 우리가 뭘 알아야 되겠습니까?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 알아야 되겠죠. 예수님은 어떤 분인가? 제일 먼저 예수님은 여자의 후손이십니다. 여자의 후손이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하나님께서 뱀을 저주하시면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한다. 이 뱀은 사탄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자의 후손이 나오는데 우리는 전부 다 여자의 후손이 아닙니다. 남녀의 후손이잖아요. 그런데 여자만의 후손이 있다. 바로 동정녀의 몸에서 탄생할 분이 있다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이 예언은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 예언되어 있었죠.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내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 아들을 낳을 것이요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 처녀는 영 레이디가 아니고, 아니고 버진을, 버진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름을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미 이사야 칠 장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여자의 후손을 말씀하셨고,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 동정의 몸에서 탄생할 분이 있다, 그렇게 예언하셨고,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에 성령으로 잉태됨이 나타났다. 예수님은 여자의 후손으로 오신 바로 예언된 분이시다. 자, 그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예수님 어떤 분이십니까? 창세전에 계셨던 분이다. 요한복음 팔 장에 있는데요, 유대인들과 대화하면서 예수님께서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었다 하니까 유대인들이 뭐라 합니까? 내가 나이 오십도 못 되었는데 무슨 헛소리냐고 돌을 들어서 치려고 하죠. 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었다. 예수님의 선재설이죠. 왜냐? 그분은 바로 성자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일 장 오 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창세전에 아버지 함께 가졌던 영화로서 이미 천지를 창조할 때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이 같이 창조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하신 것이죠. 창세전에 아버지 함께 가졌던 영화로서 이렇게 지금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선재하셨던 분, 창세전에 계셨던 분입니다. 세 번째로 보겠습니다. 인류 역사의 분기점이 되신다. 인류 역사는 크게 비씨와 에이디로 나누어집니다. 자, 사도행전 십칠 장에 볼까요? 인류의 모든 족속을 온 땅에 살게 하시고 그들의 연대를 정하시며 거주의 경계를 한정하셨으니, 자, 거기까지. 자, 우리나라는 단기 연대가 있습니다. 사천오백 몇 년. 미국도 미국 연대가 있고 다 나라마다 연대가 있지만 세계 공통의 연대는 이천이십 년입니다. 기준이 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죠. 예수님을 기준으로 그 이전의 역사를 우리가 비씨, Before Christ, 주전, 기원전 그렇게 말하고, 그 다음에 예수님 이후를 기원 후, Anno Domini, 라틴어인데 영어로 하면 In the year of our Lord, 우리 주님의 시대. 그러니까 지금 세계 공통으로 이천이십 년은 뭘 말하는 것이냐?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지 이천이십 년째가 되었다, 이것을 기념하는. 그렇게 인류의 연대를 정하신 목적이 어디 있느냐? 이십칠 절에 있습니다. 읽어봅시다. 이는 사람으로 혹 하나님 더듬어 찾아 발견해야 하려 하심이로되 우리 각 사람이 멀리 계시지 아니하도다. 이렇게 연대를 정하신 이유가 뭐냐? 사람들이 하나님을 찾아서 발견할 수 있도록 하나의 힌트를, 팁을 주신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인류 역사의 분기점이 되시는 분이다. 그 다음에 네 번째로 보겠습니다. 출생지와 성장지가 예언되신 분. 여러분 중에 어디서 태어난다, 어디로 이사가서 자랄 것이다 하고 예언된 분 계십니까?
예, 어떤 인간 교주도 그런 사람 없습니다. 예수님은 출생지와 성장지가 예언되신 분이에요. 자, 미가서 오 장 이 절에 말씀했지요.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 다스릴 자가 네게서 네게로 나올 것이라. 근본은 상고의 영혼에 있느니라. 그분, 예, 그 다스릴 그분은 상고, 아주 그 옛날 영혼의 근본을 두고 계신 분이 있다. 구약에 이렇게 예언하셨고, 마태복음 이 장에 보니까 이르되 유다 베들레헴이 이는 선지자 이렇게 기록된 바 하면서 미가서 오 장 이 절 인용해서 이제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답하죠. 왜냐? 그때 동방박사들이 찾아왔어요. 와가지고 헤롯 왕을 만나서 묻습니다. 우리가 유대인의 왕으로 난 별을 보고 왔는데 유대인의 왕이 어디 있어요? 묻는 거예요. 그러니까 헤롯 왕이 얼마나 놀랬겠어요. 헤롯 왕은 너무나 권력 지향적인 사람이라서 자기 아들을 죽이고 아내를 죽인 사람, 예, 자기 왕위를 넘볼까 봐 그 악랄한 사람한테 가서 헤롯 갑자기 유대인의 왕을 찾아니까 얼마나 놀랬겠어요. 그래가지고 헤롯이 이제 유대인들 박사들 불러가지고 야, 무슨 얘기냐 하니까 예, 미가서 오 장 이 절에 이렇게 예언되어 있어요 하고 마태복음 이 장 오 절 육 절에 이렇게 대답을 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출생지가 베들레헴 에브라다라고 예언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예수님의 성장지가 예언되어 있지요. 넘겨봅시다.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사람이 기록한 그 일을 우리가 만나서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나사렛 예수. 나사렛, 갈릴리라는 작은 어촌이 있어요. 그 어촌 중에서도 아주 그 촌, 깡촌이 바로 나사렛입니다. 갈릴리 안에 나사렛 작은 동네. 예. 그러니까 이 갈릴리 나사렛, 갈릴리 사람이다, 나사렛 사람 하면은요 아무도 안 알아주는 거야. 아, 저 시골 촌구석에서 왔구나 이렇게 보는 것이죠. 자, 오죽하면 바울이 나는 길리기아 다소에서 났다고 말했겠습니까? 나는 촌사람 아니라고 말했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요한복음 칠 장 이렇게 말했죠. 그들이 대답해 이르되 너도 갈릴리에서 왔느냐? 찾아보라. 갈릴리에서 선지자가 나지 못하니라 하였더라. 너무 시골 깡촌이니까 거기서는 인물이 날 수 없다고 본 것입니다. 자, 그런데 마태복음 이 장 이십삼 절에 뭐라 했습니까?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사니 이는 선지자로 말씀에 나사렛 사람이라 칭하심을 이루려 함이로라. 예수님은 출생지가 예언되셨고 어디서 성장하실 건지가 예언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나사렛이라는 이름이 어디에 나와 있느냐? 이사야 십일 장 일 절에 나와 있어요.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싹이 난다. 히브리어 싹이 넷째라는 단어인데 나사렛과 같은 어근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간주 성경에 밑에 보시면 네, 아마 이사야 십일 장 일 절이라고 기록이 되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누구냐? 이새의 혈통을 타고 오셨다. 다윗의 혈통을 타고 오셨다. 한 싹이 날 것이다. 넷째를. 그게 바로 나사렛을 가리키는 것이죠. 예수님은 출생지와 성장지가 예언되신 분이십니다.
자, 예수님을 정리하면 여자의 후손으로 오셨고 창세전부터 계셨던 분이고 인류 역사의 분기점이 되신 분이고 출생지와 성장지가 예정되신 분이다. 이런 분이 계시냐 이 말이에요. 이런 분은 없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같이 보겠습니다. 인간은 어떤 존재인가? 자, 예수님은 그런데 인간은 어떤 존재인가? 제일 먼저 인간은 죽음과 심판 앞에 있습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의 정해진 것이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예. 자, 여러분 혹시 인타임이라는 영화 보셨어요? 영화 보시면 손목에 시간이 있습니다. 그 시간만큼 살아요. 시간으로 다 계산합니다. 커피를 한 잔 마시는데 예를 들어서 삼 분, 삼 분의 시간을 공제합니다. 밥을 사 먹는데 십 분. 그리고 이 시간이 제로 되면 죽는 거예요, 그 사람은. 일을 하고 시간을 충전받습니다. 충전받아요. 인타임. 그걸 저는 바꾸신, 인마니로 바꾸신 거예요. 인마니. 그렇다면요, 재벌들은 죽을 수 없습니다. 그렇죠? 영생합니다. 왜? 계속 돈을 버니까. 예. 수백 수천만 살 겁니다. 근데 그렇게 되지 않는 게 어떻게 보면 공평한 것이죠. 왜? 하나님께서 정하신 법칙이 아무리 돈이 많아도, 아무리 고, 지혜로워도, 아무리 힘이 세도, 아무리 권력이 있어도, 그렇죠? 죽음을 피할 수 없다. 그리고 심판도 피할 수 없다. 인간은 죽음과 심판 앞에 있는 존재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이다. 초등학교 갓 들어간 아이한테 물어봤어요. 학교가 재밌니? 싫어요. 왜? 그랬더니 숙제가 싫어요. <laughs> 제가 그 애한테 말해주려다가 참았어요. 앞으로 숙제가 점점 더 많아진다. 좀 많아져. 얘기해 주려다가 애가 너무 놀랄까 봐 말 안 했는데 점점 공부할 게 많아지잖아요. 예. 수고가 점점 많아집니다. 나이 들수록 수고가 많아지고, 결혼해서 이제 아이를 낳아서 또 공부시켜야 되고, 결혼시켜서 시집, 시집 장가 보내고, 끝없는 에이에스를 해줘야 되고, 예, 해줘야 되고. 음. 그 다음에 무거운 짐이 계속해서 늘어나죠. 나중에는 뭡니까? 자기 몸 자체가 짐이 돼요. 메뚜기도 짐이 되는 것이 아니라 자기 몸 자체가 짐이 돼서 이 몸을 끌고 다니기도 힘들어집니다. 이게 바로 인생이죠. 갈수록 수고가 많아지고 무거운 짐이 점점 늘어나는 것이 바로 인생입니다. 자, 그 다음에 나그네 길에 유한한 삶이다. 지금 인간의 어떤 존재를 살펴보고 있죠. 창세기 사십칠 장 구 절에 야곱이 바로한테 말합니다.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백삼십 년입니다. 백삼십 년. 나그네 길. 인생은 나그네 길. 어디서 왔다 어디로 가는가? 구름이 흘러가듯 머물다 가는 길에 정이랑 두지 말자, 미리랑 두지 말자. 이런 노래 있잖아요. 하숙생. 예. 인간은 잠시 왔다 가는 하숙생과 같다는 거예요. 옛날 노래는 좀 철학이 있었어요. 철학. 예. 바로 야곱이 지금 그 얘기합니다. 나그네 길의 세월이 백삼십 년입니다.
왔다가 가는 것입니다. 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했어. 나그네 길에 유한한 삶이다, 인간은. 그 다음에 시편 백삼 편 십오 절에 말했죠. 인생은 그날이 풀과 같으며 영화가 들의 꽃과 같도다. 시편 구십 편에 모세가 말하기를 우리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한 팔십이라도 연수의 자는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연세 드신 분에게 여쭤보세요. 어르신에게 세월이 어떻게 됐습니까? 금방 지나갔다. 금방 지나갔다. 그렇죠? 금방 청춘이 지나가 버립니다. 그게 바로 인생입니다. 자, 그래서 인생은 나그네 길에 유한한 삶입니다. 그런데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인생은 또 어떤 존재입니까? 영과 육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창세기 칠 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코에 불어넣으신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흙으로 지어졌다. 흙에 있는 모든 원소로 사람을 지으셨다. 그리고 코에 생기를, 하나님의 영을 불어넣으셔서 사람이 생령, 살아있는 영적인 존재가 되게 하셨다. 인간은 영혼과 육체로 구성되었고 영혼이 떠나면 우리가 죽었다, 돌아가셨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clears throat> 누가복음 십이 장에 부자에게 이제 말씀하시죠. 이십 절에 보니까 어리석은 자, 오늘 밤 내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이렇게 말씀했어요. 내 영혼을 도로 찾겠다. 부자는 지금 소출이 많아서 막 창고를 짓고 막 이제 나는 됐다 하는데 영혼아, 이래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다. 왜 어리석은 부자입니까? 영혼의 양식이 밥인 줄 알았던 거예요. 예, 세상 재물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이 사람 어리석은 부자가 되었고 자기 영혼의 주인이 하나님인 것을 몰랐기 때문에 어리석은 부자가 된 것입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내 영혼을 도로 찾겠다. 왜? 영혼의 주인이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생기가 우리 속에 들어와서 우리를 영적인 존재로 만드셨기 때문에. 그래서 인간은 영과 육으로 구성되어 있다. 요한복음 육 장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살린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네게 이런 말은 영이요 생명이다. 왜 육이 무익하다 했을까요? 육체가 왜 무익합니까? 이것은 영원하지 못하다, 유한하다. 아무리 가꾸고 안티에이징하고 애를 써도 늙고 쇠하고 주름지고, 예, 병드는 것은 막을 수 없다 이 말이에요. 노쇠해지는 것은. 그래서 육이 무익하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영과 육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인간은 또 어떤 존재입니까? 죄가 있는 존재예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죄 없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생각만 해도, 미워만 해도 살인죄를 이미 범한 것인데 죄 없는 사람이 아무도 없을 거예요. 이 세상에 사람 한번 안 미워해 본 사람이 있겠습니까? 자, 우리가 생각과 말과 행동으로 지금 모든 죄를 서로 펼쳐 보인다면 아마 서로 못 볼 거예요. 그렇죠? 저런 사람이었던가. 여러분이 저를 봐도 마찬가지고 제가 이런 봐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자, 이렇게 우리는 죄가 있는 사람들입니다. 죄가 있는데 아담의 원죄가 있죠. 아담으로부터 물려받은 원죄가 있고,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스스로 짓는 죄, 본인이 진다고 해서 본죄 혹은 자범죄 이렇게 말하는데 원죄와 자범죄를 다 가지고 있습니다. 인간은 죄가 있는 존재입니다. 자, 그래서 인간은 무엇이 필요합니까? 여섯 번째로 구원이 필요한 존재이죠. 왜? 내 힘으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내 힘으로 죽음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고 내 힘으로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인간은 구원이 필요한 존재입니다. 자, 로마서 삼 장 말씀에 이십사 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 얻은 자 되었느니라. 우리가 삼천 배를 하거나 공양미 삼백 세를 드리거나 그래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믿으면 주님께서 속량 우리를 사셨다면, 예, 주님께서 값을 지불하고 우리를 사셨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로마서 팔 장에 이렇게 말씀했죠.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그래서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예수 믿으면 이제 모든 죄와 사망에서 해방받는다. 구원을 어떻게 받는 것이냐? 로마 십 장에 나와 있죠. 읽어봅시다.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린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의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예수 믿고 그분이 부활하신 걸 믿으면 구원받는다. 여기에 이만희나 박태선이나 문선명이 개입할 근거가 없어요. 왜? 구원 끝. 예, 구원 끝. 로마서 십 장에 분명히 그랬어요. 끝나. 여기 더 달면은 사족이 되는. 그래서 더 여기다 뭘 더 붙이면 이단 사이가 되는 것입니다. 자, 인간은 구원이 필요한 존재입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예수님이 바로 구원자이시다. 구원자이다. 자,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말씀했죠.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라. 그가 자기 백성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자, 예수, 요수아, 호세아 다 같은 말입니다. 예, 어원이 같아요. 구원자라는 구원자. 그래서 우리 주님의 이름은 예수, 그리스도, 또 임마누엘 세 가지가 있죠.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계신 하나님. 예수, 구원자 되신 분. 그리스도, 히브리어 메시아를 헬라어로 음역해서 크리스토스, 기름 부음을 받은 자. 구약시대의 왕과 제사장과 선지자에게, 선지자에게 기름을 부었잖아요. 예수님의 삼중직, 예수님 우리의 왕이 되시고 제사장이 되시고 선지자가 되신다. 그래서 크리스토스, 그리스도 이렇게 세 이름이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이 바로 오늘 본문이에요. 사 장 십이 절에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 성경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성경을 따라서 그렇게 선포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왜 예수님을 믿어야 하는가? 예수님 어떤 분인가? 여자의 후손이시다. 창세전에 계셨던 분이다. 인류역사의 분기점이 되신다.
출생지와 성장지가 예언되신 분이다. 인간은 어떤 존재인가? 죽음과 심판 앞에 있다. 수고와 무거운 짐진 자이다. 나그네 길에 유한한 삶이다. 영과 육으로 구성되어 있다. 죄가 있는 존재이다. 구원이 필요한 존재이다. 그래서 오직 예수님이 구원자이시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 꼭 깊이 새기시고 예수님 왜 유일한 구원자가 되시는지 우리 오늘 알았으니까 우리가 담대하게 전할 수 있어야 됩니다.